안녕하세요. 이음입니다. 오늘은 동대문구 이문동 재개발 구역 이문 1구역 래미안 라그란데 아파트에 대해 안내드리려 합니다. 얼마 전 분양했던 휘경자이 디센시아 아파트가 높은 경쟁률로 1순위 마감이 되면서 다시 청약 열기가 뜨거워지고 이로 인한 아쉬움에 주변 아파트의 분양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텐데요. 이문 뉴타운은 큰 미래 변화가 이뤄질 곳으로 이곳에 삼성물산이 시공하는 일군 브랜드로 래미안 라그란데라는 이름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해당 사업지는 총 3,069세대 공급 예정이며 이중 일반 분양 920세대 예정이 잡혀 있습니다. 간단한 입지를 먼저 보자면 한국외대와 맞닿아 있고 서쪽으로는 천장산, 북쪽으로는 의릉이 있습니다. 바로 외대앞역이 500m 거리에 있어 도보로 이용 가능한 역세권이며 외대앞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한정거장에 가서 회기역에 내리면 경의중앙호선을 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광화문 30분, 강남역 45분, 왕십리역 13분 정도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래미안 라그란데는 기존 분양 일정이 23년 4월이었는데요. 하지만 해당 사업지는 조합장의 비리, 재개발 조합과 비대위의 갈등, 일반 분양가 책정까지 여러 갈등으로 인해 일정이 지속적으로 delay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중 분양가 산정의 경우에도 문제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이 원인도 있지만 최근 원자재 값이 상승하면서 공사비가 늘어 가격을 정하는 데 쉽지 않고 분양가 인상을 위해 관리 처분 계획 변경을 추진 중에 있고 조합 내부에서 조합장 내부 비리 등 갈등이 있어 예정대로 진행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기존 4월에 일반 분양을 앞두었던 일정은 23년 하반기쯤으로 예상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공사는 이미 착공을 시작하여 진행 중이며 2024년 10월에 입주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예상 분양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래미안 라그란데의 기존 조합원 분양가의 경우 평당 1,920만원 정도로 84타입 기준 4억 8,900만원이었는데요. 일반 분양 분양가를 예상해보자면 당 사업지는 분양가 상한제를 시행하기 때문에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에는 분양할 수는 없습니다. 예상하는 일반 분양가는 평당 2,900만원대 정도로 책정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러면 84타입은 기준으로 9억 후반대 정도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휘경자이, 디센시아의 경우에도 84A 기준 분양가가 9억 7천만원대의 경쟁률 154대 1의 높은 경쟁률이 나왔기에 래미안 라그란데의 경우 휘경자이보다 좀 더 높은 분양가 책정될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용 면적별 일반 분양 세대수는 52타입 45세대, 55타입 173세대, 59타입 379세대, 74타입 123세대, 84타입 182세대, 99타입 10세대, 114타입 8세대로서 일반 분양 물건 중 59타입이 가장 주력형 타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평형대 중 실수요자의 선호도가 높은 59타입과 84타입은 5층 이하로 저층 물량만 나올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약 조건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모두 1순위 가능하며 서울 해당 지역 우선 공급이 됩니다. 주택수 상관없이 1순위 가능하며 규제지역에서 비규제지역 바뀌었고 소급 적용되어 전매 제한 1년, 당첨 시점부터 1년 후 전매 가능합니다. 실거주 의무 없으며 추첨제 60%, 가점제 40%입니다. 특별 공급 대상자 또한 84타입 지원 가능하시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이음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